친구들 안녕!
안녕!
잠시만요, 하니.
보니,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보니!
짜잔! 지금부터 채널 고정! 이 유리컵 속에 이 동전이 사라지는 마술이 시작됩니다.
와, 마술이요?
이 동전. 네.
와!
자, 먼저 이 동전을 탁자 위에다 올려주면 됩니다.
네.
야, 그 위에다 이 유리잔, 탁자도 뭐 문제 없어요. 유리잔도 문제 없죠. 이 유리잔을 수리수리 마술이 야!
그러네요.
자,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우와!
자, 찾아보세요.
동전 어디 갔어요? 잠깐만, 어디 갔어요?
찾아보세요.
아니, 장난치지 말고 어디 갔어요?
찾아보세요.
네.
사실 여기 있죠. 여기 어디 있지? 여기 있지 않고 후 불어보세요. 후, 후, 후. 아, 뜨거. 아, 차가워. 지하, 자, 여기 있죠?
우와! 보니, 어떻게 한 거예요? 우와, 네!
알려줘요? 알려줘요?
네!
더 크게?
알려주세요!
자, 그럼 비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바로 비밀을 짜잔!
비밀을?
여기 있었죠?
뭐예요?
<laughs> 여기 있었지.
그냥 컵에 종이 붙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 컵에다가 하얀색 종이를 붙인 다음 똑같은 하얀색 탁자 위에 동전을 올려놓고 이렇게 유리컵을 내려주면 짜잔!
와, 정말 간단하네요.
오, 야. 간단하죠? 간단해서 우리 친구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게요. 그럼 한이도 마술 하나 보여줄게요.
무슨 마술?
보니도 호흡해보세요.
후? 후?
자, 나와라, 나와라, 기차 나와라, 얍!
네, 오늘은 공공다이노 우당탕탕 경찰서 3 플로링 하드 뿌이뿌비보 이러면 엑스파일이 기다리고 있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따르는 행운의 여보세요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089335 0020 전화주세요.
089335 0020 전화주세요. 그럼 우리 공룡 탐구대 고고다이노가 끝나면 우당탕탕 경찰서에서 만나요.
공룡 타면 돼, 고고다이노!
고고다이노!
<laughs>
와, 식었어. 벌써 식었어?
날이 추우니까 코코아도 금방 식네.
와, 이럴 때 보온병 있으면 얼마나 좋아.
보리사 한영사!
소장님!
소장님,
자, 이거 받아.
오! 이거 보온병 아니에요?
보온병? 이거 저희 주시는 거예요?
내를 했잖아.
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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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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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이거 내 건데.
그럼 이걸 저희를 왜 주신 거예요?
네?
코코아 반잔씩 달라는 거지. 반잔 반잔하면 한 잔이 되잖아. 그럼 내 돈을 안 써도 되잖아. 얼마나 좋아, 좋아, 좋아. 어서 반잔, 반잔, 반잔씩.
예, 예.
여기다가요?
따르고, 따르고, 따르고. 얼른 따라줘.
잠깐 좀 예, 예.
따르고, 빨리, 빨리. 그렇지.
아니, 예.
그렇지, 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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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야, 맛있겠다.
뚜껑 얼른 주고.
네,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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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잔이 됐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까워라.
와, 서장님은 진짜 벼룩의 간을 빼드실 분이야, 우리 서장님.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와.
도와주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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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 오늘은 또 누가 오는 건데?
저기 좀 봐.
옛날 어느 왕국?
도와주세요. 도와줘. 도와주세요.
왕자님하고 공주님?
그렇죠. 전 말 그대로 왕자.
그리고 전 공주가 될 뻔한 신데렐라예요.
신데렐라?
네.
아니, 이분이 여긴 어쩐 일로?
어쨌든 우리 얘기 좀
들어보세요.
들어볼게요.
야하! 전 요정 할머니의 도움을 받아 이렇게 예쁜 유리구두를 신고 궁전 파티에 갔죠. 그런데 뾰로롱.
헛! 오, 아름다워라.
어머.
아가씨, 저랑 춤 한 판 추실까요?
춤이요? 아, 부끄러운데 혹시 이런 춤도 괜찮을까요?
와우, 어떤 춤이든.
<laughs> 그럼 숭구리당당 숭당당 숭구당당 당당.
하하하하하. 아, 귀여운데다가 재치까지 아주 매력이 넘치시네요.
<laughs> 정말요?
하하하하.
<laughs> 나 잡아봐라.
아하하하하.
<laughs> 그렇게 전 왕자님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아우.
그런데 어머, 이 소린!
아가씨, 그 드릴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드릴 말이요? 드디어 나한테 고백하려나 봐. 아, 네, 죄송한데 빨리 좀 말씀해 주실래요?
그게 누구보다 남들과는 다르게 속사포 랩처.
아니, 그럴 시간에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더더더 속사포 랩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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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좀 다쳤네.
아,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예?
갈게요.
예?
아우, 아우. 아우, 저기요.
네.
아, 남의 치마를 밟으면 어떡해요?
네.
정말.
안 그래도 밟았다고 말하려고 했어요. 아, 진짜. 아니, 이건 유리구두. 어우.
좋아, 자연스러웠어. 아주 내가 자연스럽게 유리구두를 떨어뜨렸단 말이지. 이제 왕자님이 나를 찾으려고 막 마을에 돌아다니고 있으면 내가 그때 다리를 탁 내밀고 그 구두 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나는 이 공주가 돼. 그렇게 한 달, 두 달, 1년이 지났어요. 아니, 1년이 지났는데 왜 날 찾으러 오지 않는 거야? 안 되겠어. 내가 직접 가봐야겠어.
이거 정말 찾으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아름다운 아가씨, 원하면 뭐든지 드려요.
몰라 몰라 왕자님.
동작 그만!
아, 무슨 소리야?
허, 내 구두를 함부로 다른 사람한테 줘요?
아니, 1년 동안 찾으러 안 오시길래 전 버린 줄 알았죠.
아, 무슨 소리예요? 내가 여태 기다렸는데 내 구두를 그렇게 함부로 처리하다니 안 되겠어요, 왕자님.
어?
절도죄로 신고할 거예요.
뭐라고요? 이런 일이 있었다고요.
이런 일이 있었다고요.
와우, 와우.
원작하고는 많이 다르네. 아, 어쨌든 왕자님 너무 나빠.
아, 무슨 소리야. 1년 동안 보관해 주셨대잖아. 안 찾아온 주인이 잘못한 거 아니야?
아니지.
왕자님은 죄가 없다고.
저 있다니까.
죄가 없다고.
우리 여사 한이 여사 세서르 제세 세자리 미안.
죄가 없다고. 아니, 서장님.
자, 아까 코코아 잘 먹었네. 자, 오늘도 시작을 한번 해야지.
자, 예.
해보자. 음악 큐.
아, 좋아.
섰어라 섰어 섰어라 서장님. 섰어라 섰어 섰어라 서장님. 무엇이든 궁금할 땐 불러만 주어. 섰어라 섰어 섰어라 서장님. 자, 그러니까 오늘 사건 신데렐라 유리구두. 어야, 야, 이게 전화가 왔냐? 아니야, 어우.
아니, 안 왔는데요?
어?
안 오지 않아요?
전화 왔잖아.
아, 왔군요.
왔잖아, 왔잖아.
아, 미리 하시네.
예, 세세레 세세 서장입니다. 예.
네?
예, 여보세요.
깨져요? 아, 출동, 출동!
여보세요. 야, 여보세요. 야, 어디가? 어디가? 야, 너 왜 틀리냐?
외톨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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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톨이야.
자, 친구들, 오늘도 부탁해요. 과연 신데렐라 유리구두를 돌려주지 않고 처분한 왕자는 죄가 있을까 없을까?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보니하니 홈페이지나 카톡창에 정답 올려주면 이 세스레 세세 세점이 추첨을 해서 선물을 쏘도록 하죠. 빵야, 빵야, 빵야.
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아, 깨졌어?
와! 뭐야, 뭐야.
헤이.
깨졌다더니 삶은 달걀이 깨졌다는 거였어? 아, 아야.
아유, 아프겠다.
아!
어쨌든 장난전화 정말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아하!
좋아.
어쨌든 그 사이 내가 찾아온 증거나 보자고. 난 유실물 처리센터에 가서 유실물 보관하는 기간을 알아봤지. 6개월이더군. 6개월이 지나면 폐기 처분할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왕자님이 1년 동안 보관해 주셨는데 그래도 찾아오지 않아서 마음대로 처분하려고 하는데 이게 왜 잘못이야? 왕자님은 잘못 없다고!
아, 나를 범인으로 몰다니 우울이 차오른다.
와! 우와! 보기만 해도 우울해진다!
우리 어딨어?
어디 갔어? 우리 어디 갔어?
우리 어딨어?
어디 갔어?
아, 뭐라는 거야. 내가 찾아온 증거나 보자고.
어디 갔어?
신데렐라는 왕자님이 언제 오나 목을 빼고 창밖만 바라보며 1년을 보냈지. 그 결과 목 길이가 2cm가 늘어났더라고.
이렇게 기다리는데 그걸 안 찾아주고, 어? 막 버리고! 왕자님 정말 너무해! 죄가 있다고!
나 기린 되는 줄 알았죠?
아, 귀엽다.
베지터블.
<laughs> 아니, 어쨌든 왕자님은 죄가 없다고?
없지요.
있다고!
없다고!
없지요.
있다고!
없지요.
있다고!
사장님! 어휴, 오.
이야.
자, 요거 하나씩 받아봐봐.
아,
자,
야, 이거 색깔 스펀지 아닙니까?
바로 그거야. 얼굴을 딱 갖다 대는 순간 누가 정답 맞췄는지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지. 자, 준비됐나?
그렇군요. 예.
네.
자, 하나, 둘, 셋에 갖다 대는 거야.
예.
예, 허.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대세요.
자, 이기자. 난 죄가 없다.
자, 이제 떼세요.
짜잔. 어?
아, 어.
<laughs> 보니 형사가 틀렸어.
제가 틀렸어요?
틀렸어. 자, 왜 틀렸는지. 바로 이 책, 이 민법책을 잘 보도록. 계속 봐봐. 오늘 사건의 경우 왕자는 유리구두가 신데렐라의 것임을 알면서도 주인을 찾아주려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은 바 형법제 360조에 의거 왕자의 행위는 점유이탈물 횡령죄에 해당된다네. 즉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에 처하게 된다 이 말이지. 남의 물건을 습득했을 때는 분실물 센터에 맡기는 등 주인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해야겠지. 서장님의 판결일세. 쾅스 쾅스 쾅스.
아하, 1년 지나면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하면 저랑 결혼하면 되죠.
타! 차라리 벌금 낼게요.
오, 하이파이브!
<laughs> 자, 어쨌든 사건을 잘 해결했으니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하하. 가세요, 가세요.
보니 형사, 이리 와봐.
<laughs> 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라서 난로 같아. 따뜻해.
아, 무슨 소리야. 아.
아, <laughs>
자, 오늘 까톡 사대 활약 오늘 대단했어요. 그리고 오늘 정답을 맞힌 친구 뽑아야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길예 담친구 이 사장님이 선물을 쏘도록 하죠. 그리고 오늘 함께해준 모든 친구들 모두 모두 최고 최고 최고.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줬는지 우리 한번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주 덕산초등학교에 다니는 3학년 이혜경입니다.
아, 이예경 친구.
이 예경 친구, 예경 친구를 위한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스마트 코딩 로봇이요.
스마트 코딩 로봇.
네.
알겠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큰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돌려 돌려 돌림판.
네, 돌림판 들어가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선물이 나올지.
와, 오늘은 꼭 뽑아주고 싶다.
아, 뽑고 싶다, 뽑고 싶다.
뽑고 싶다.
스마트 코딩 로봇.
자, 앞으로
저기요. 야, 오늘 출연자들 많다. 재밌다, 재밌다. 와, 또 사장님 올라오셨다. 자, 우리 친구 멀티비타민 선물로 보내줄게요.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오늘 학교 동요대회에서 대상을 타서 너무 기뻐요.
대상?
보니하니가 칭찬해주세요.
와, 애경 친구 축하해요.
야, 보니도 노래 잘 부르고 싶은데. 단무지가 노래!
애경 친구 정말 잘했어요. 최고, 최고, 최고.
제가!
그럼 우리 애경 친구 안녕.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자, 우리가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
내일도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으로 함께해요.
자, 다음 주 금요일에는 오픈 스튜디오에서 크리스마스 특집을 합니다.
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내일 안녕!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단무지가 노래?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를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보니와
하니가 준비한 선물.
빅토리아 앤 프렌즈에서 초등학생 책가방 세트를,
신비한 해저왕국 롯데월드 키즈파크에서 가족 이용권을,
엄마의 선택 식스마스크에서
프리미엄 기능성 패션 마스크를 드려요.
드려요.